해외동포청은 이 년마다 해외에 살고 있는 재외동포의 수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 조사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 총 칠백팔만 천오백십 명의 재외동포가 있었고 이 중 이백사십육만 칠천구백육십구 명만이 순수 한국 국적자였습니다. 오늘은 한국과 외국 국적을 동시에 가진 이중 국적자나 외국 국적 한국계 인구를 모두 제외하고 해외에서 살고 있는 순수 한국 국적자 이백사십육만 칠천구백육십구 명이 가장 많이 살고 있는 국가 탑텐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또한 영상 말미에는 순수 한국 국적자들이 가장 많이 살고 있는 십일 위에서 이십 위 국가까지도 간단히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십 위는 인도네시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 인도네시아에 거주 중인 한국 국적자는 총 이만 사천삼백십 명으로 이 중 남성은 만 삼천구백오십일 명, 여성은 만 삼백오십구 명이었습니다. 체류 자격별로는 일반 체류자가 이만 천이십삼 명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어서 영주권자가 삼천백팔십 명으로 뒤를 이었고 유학생은 백칠 명에 불과했습니다. 또한 인도네시아 국적을 취득한 한국인도 팔백사십삼 명에 달했는데 이는 동남아시아 국가들 가운데 가장 많은 수치였습니다. 참고로 이 위는 싱가포르로 칠백육십육 명의 한국인이 국적을 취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프랑스, 뉴질랜드, 러시아, 브라질 등에서 현지 국적을 취득한 한국인이 훨씬 많아 한국계 인구를 모두 포함하면 인도네시아는 세계에서 한국계 인구가 가장 많은 국가 십육 위에 머물렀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의 영토는 세계에서 열네 번째로 넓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한국인은 발리나 수도 자카르타에 집중적으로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구 위는 영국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 영국에 거주 중인 한국 국적자는 총 이만 팔천칠십팔 명으로 남성은 만 이천육백십구 명, 여성은 만 오천사백오십구 명이었습니다. 체류 자격별로는 영주권자가 만 천구백삼십삼 명으로 가장 많았고 이어서 유학생이 팔천삼백이십사 명, 일반 체류자가 칠천팔백이십일 명을 차지했습니다. 또한 영국 국적을 취득한 한국인도 적지 않았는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 총 만 천십구 명이 영국 시민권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포함하면 영국 내 한국계 인구는 총 삼만 구천구십칠 명에 육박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나 카자흐스탄 등에서 사는 고려인 인구가 십만 명을 훌쩍 넘고 있어 영국은 한국계 인구가 많은 국가 순위에서 십이 위로 내려앉았습니다. 한편 영국 내 한국인들의 절반 이상인 약 이만 명이 런던 남서부에 위치한 뉴몰든 지역에서 커뮤니티를 이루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팔 위는 필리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 필리핀에 장기 거주 중인 한국 국적자는 총 삼만 사천백이십일 명으로 남성은 만 구천구백팔십사 명, 여성은 만 사천백삼십칠 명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체류 자격별로는 일반 체류자가 이만 팔천구백십구 명으로 가장 많았고 이어서 유학생이 사천사십육 명, 영주권자가 천백오십육 명이었습니다. 이에 더하여 스물일곱 명의 한국인이 필리핀 국적을 보유한 채 필리핀에서 살고 있었는데 수가 매우 적어 이들을 계산에 포함하면 필리핀은 세계에서 한국계 인구가 가장 많은 국가 십삼 위로 밀려났습니다.
참고로 필리핀 국적을 보유한 한국계 인구는 대부분이 선천적 이중 국적자들이었습니다. 한편 필리핀 내 한국인들은 여러 지역에 분산되어 있지 않고 마닐라와 그 인근 지역, 세부, 바기오 등 특정 도시에 집중적으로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칠 위는 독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 독일에 장기 거주 중인 한국 국적자는 총 삼만 팔천사백칠십오 명이었는데 이 중 남성은 만 오천육백육십 명, 여성은 이만 이천팔백십오 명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체류 자격별로는 일반 체류자가 이만 삼백 명으로 가장 많았고 영주권자가 만 천칠백구십 명, 유학생이 육천삼백팔십오 명을 차지했습니다. 다만 독일 국적을 취득한 한국인은 만 천이백팔 명에 불과해 이들을 포함하면 독일 내 한국계 인구는 사만 구천육백팔십삼 명으로 세계 십 위를 기록했습니다. 한편 독일 내 한국인들은 프랑크푸르트, 쾰른, 에센, 도르트문트, 함부르크 등 독일 북서부 지역에 주로 살고 있었습니다. 육 위는 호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 호주에 거주 중인 한국 국적자는 총 칠만 육천육백삼십팔 명으로 남성 삼만 사천오백삼십일 명, 여성 사만 이천백칠 명이었습니다. 체류 자격별로는 영주권자가 사만 구천팔백칠십삼 명으로 가장 많았고 일반 체류자는 만 칠천구백오십육 명, 유학생은 팔천팔백구 명이었습니다. 또한 팔만 삼천백삼십삼 명의 한국인이 호주 국적을 취득한 채 거주하고 있어 이들을 포함하면 호주 내 한국계 인구는 십오만 구천칠백칠십일 명에 달했습니다. 이는 십만 명을 훌쩍 뛰어넘는 수치이지만 우즈베키스탄 내 고려인 인구 십칠만 사천사백구십 명에 밀려 호주는 한국계 인구가 가장 많은 국가 칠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편 한국인들은 호주 전역에 고르게 분포하기보다는 주로 동남부 주요 도시인 시드니, 멜버른, 캔버라에 집중적으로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오 위는 캐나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 캐나다에 장기 거주 중인 한국 국적자의 수는 총 구만 구천구백구십이 명으로 남성이 사만 사천팔 명, 여성이 오만 오천구백팔십사 명이었습니다. 체류 자격별로는 영주권자가 칠만 오백육십육 명, 일반 체류자가 만 삼천사백구십일 명, 유학생이 만 오천구백삼십오 명이었습니다. 다만 캐나다 국적을 취득한 한국인의 수가 순수하게 한국 국적만을 가진 사람들보다 오만 명가량이 더 많은 십사만 칠천삼백칠십 명으로 확인되고 있는데 이를 계산에 포함한다면 캐나다가 이십사만 칠천삼백육십이 명으로 한국계 인구가 가장 많은 국가 사 위였습니다. 한편 캐나다 내 한국인들은 여러 도시에 분산되기보다는 토론토, 밴쿠버 등 특정 도시에 집중적으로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사 위는 베트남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 베트남에 거주하는 한국 국적자의 수는 총 십칠만 팔천백이십이 명으로 남성이 십이만 오천오백팔십칠 명, 여성이 오만 이천오백삼십오 명이었습니다. 체류 자격별로는 일반 체류자가 십육만 구천삼백오십이 명, 유학생이 팔천칠백칠십 명이었고 영주권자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순위권에 있는 국가 중 베트남만이 한국계 인구 중 베트남 국적을 취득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는 점입니다. 이를 고려해 계산하면 베트남은 캐나다에 밀려 오 위에 위치하게 됩니다. 한편 베트남 내 한국인들은 다양한 지역에 분산되지 않고 특정 도시에 집중적으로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주요 거주지는 호치민, 하노이, 다낭, 하이퐁, 껀터였습니다. 삼 위는 중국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 중국에서 장기 거주하고 있는 순수 한국 국적자의 수는 이십일만 오천구백육십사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들의 남녀 비율은 공개되지 않아서 알 수 없었지만 체류 자격은 영주권자 구천육백이 명, 일반 체류자 십팔만 팔천팔백사십육 명, 유학생 만 칠천오백십육 명이었습니다. 다만 중국 내 조선족 인구가 약 백팔십만 명으로 추정되고 있는데 이들을 계산에 포함한다면 이백십만 구천칠백이십칠 명으로 중국은 한국계 인구가 가장 많은 국가 이 위였습니다. 그렇지만 조선족들이나 선천적 이중 국적자들 가운데 중국 국적을 포기하는 경우가 늘고 있어 중국 국적 한국계 인구는 이천십구 년 이백십오만 삼천사백칠십이 명에서 사 년 동안 약 삼십만 명가량 줄었습니다. 한편 중국 내 한국인들은 중국 전역에 고르게 분포하기보다는 베이징, 상하이, 청도, 텐진, 연변 등 특정 도시에 집중적으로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이 위는 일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 일본에서 살고 있는 한국인의 수는 총 사십일만 천구백 명으로 나타났는데 남성이 십팔만 구천삼백삼십삼 명 그리고 여성이 이십이만 이천오백육십칠 명이었습니다. 이들의 체류 자격을 살펴보면 영주권자, 일반 체류자, 유학생이 각각 삼십삼만 칠천칠백육십육 명, 육만 천칠백이십 명, 만 이천사백십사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시민권을 취득한 한국인의 수가 삼십구만 이백십팔 명으로 이들을 계산에 포함하면 일본 거주 한국계 인구가 팔십이만 사천구백칠십칠 명이었지만 중국 내 한국계 인구에 밀려 삼 위로 내려앉았습니다. 한편 일본 거주 한국계 인구는 특정 지역에 집중적으로 거주하고 있었는데 대표적인 지역들이 바로 오사카부, 도쿄도, 효고현이었습니다. 일 위는 미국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 미국에 거주하는 한국 국적 한국인의 수는 총 백구만 천오백구십육 명으로 남성 오십만 칠천이백육 명, 여성 오십팔만 사천삼백구십 명으로 집계되었는데 이들의 체류 자격은 영주권자가 사십사만 백칠십일 명, 일반 체류자가 육십만 칠천삼백삼십삼 명, 그리고 유학생이 사만 사천구십이 명으로 확인됐습니다. 물론 미국에 거주하는 한국인의 수는 순수 한국 국적자의 수만으로도 세계에서 압도적 일 위였지만 미국 국적을 취득한 백오십이만 삼천팔백이십삼 명까지 계산에 포함하면 이백육십일만 오천사백십구 명으로 이백만 명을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한편 미국 내 한국인들은 미국 전역에 고르게 분포하기보다는 캘리포니아, 뉴욕, 텍사스, 뉴저지, 워싱턴, 버지니아주 등 특정 지역에 집중적으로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 국적을 보유한 한국인이 가장 많이 거주하고 있는 전 세계 국가 탑텐을 알아보았습니다.
지금부터 순수 한국인이 가장 많이 살고 있는 국가 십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십 위부터 시작합니다. 이십 위는 아랍에미리트입니다. 십구 위는 인도입니다. 십팔 위는 멕시코입니다. 십칠 위는 말레이시아입니다. 십육 위는 프랑스입니다. 십오 위는 아르헨티나입니다. 십사 위는 브라질입니다. 십삼 위는 태국입니다. 십이 위는 싱가포르입니다. 마지막 십일 위는 뉴질랜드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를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